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본문은 창세기 십 장 전체인데요. 삼십이 절까지 다 읽으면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오늘 일 절부터 저희들 구 절까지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 십일 페이지입니다. 창세기 십 장부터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저희 합독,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스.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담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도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아멘. 예, 성경은 자주 족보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 구약에서 저희가 창세기부터 봐와도 이 아담의 족보가 나왔고요. 또 오늘은 이 노아의 이후부터 방주 이후에 그 자손들에 대한 족보가 나옵니다. 저기, 저희가 이 족보를 보면서 사실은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성경이 왜 인간의 생물학적인 족보를 자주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성경이 나타내고 있는 족보는 생물학적, 아버지가 누구고 또 몇 손대가 누구인지 이런 생물학적 가계를 설명하기 위한 것에서 끝난다면 성경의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 생물학적 가계를 설명하기 위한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주는 이 족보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계보가, 그 승계가 누구로 전승되어지고 있는지를 나타내 주기 위함이 성경의 또 다른 이 족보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십 장에 노아의 자손에 대한 족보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창세기 십 장, 저희들이 구 절까지 읽었지만 전체 삼십이 절까지 십 장 전체는 노아의 홍수 이후에 세 자녀에 대한 족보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야벳의 후손들이고 또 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함의 후손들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셈의 후손들로 이렇게 창세기 십 장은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족보는 노아의 둘째 아들인 함이나 이 야벳의 족보로 이어지지 않고 예, 마지막 부분인 셈의 족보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노아의 신앙의 계보가 함이나 야벳이 아니라 바로 셈으로 이어진다라는 그것을 증거하기 위한 이 족보의 시작이 바로 창세기 십 장입니다. 이 증언의 뒷받침이 바로 창세기 십일 장으로 넘어가면 십일 장 십 절 이하부터 여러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셈이 바로 이 첫 번째 인간인 아담부터 셈으로 가면 셈이 십일 대가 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족보가 이스라엘 누구로까지 연결되냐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까지 연결됩니다. 거기가 이십 대입니다. 예, 여러분 이 십일 대부터 이십 대, 그리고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십사 대입니다. 그리고 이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 전까지 다시 십사 대로 나뉘고, 포로 이후에 그리고 예수의, 예수님까지 오는 그 계보가 십사 대입니다. 그렇죠? 삼십이 대에서 이십 대 하면은 예, 오십이 대죠. 아담부터 예수님까지 오십이 대의 족보가 구약에서부터 쫙 연결돼서 옵니다. 예, 이 여러분 이 신앙의 계보, 바로 믿음의 계보, 믿음의 조상부터 아브라함부터 예수 그리스도, 바로 우리의 메시아까지 오는, 그러면서 열방에 흩어지는 족보가 우리에게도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족보 생각하면 내가 들어가 있지, 있지 않고 나와 관계가 없는 족보는 별로 저희들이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아담부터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제자들로 해서 all nation, 열방까지 이르는 이 계보, 이 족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함과 야벳의 후손에 대한 족보는 오늘 저희들이 읽은 창세기 십 장에서 끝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사실은 이 신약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에도 동일하게 발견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성경의 족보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계승을 증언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이 족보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왜 누구에게 신앙의 승계가 이어지고 있는지, 누구에게 신앙의 승계가 끊어지는지를 분명하게 제시해 주는 것이 바로 이 족보의 의미입니다. 예, 여러분 또 족보는 이 성경의 족보가 주는 의미가 신앙의 계승뿐 아니라 또 하나의 예, 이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왜 우리가 이 족보를 알아야 되고 또 아담부터 예수 그리스도 또 이 성경에 끝나는 모든 열방에까지 이어지는 이 믿음의 족보가 어떤 의미냐면 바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역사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에게 어떠한 사람들에게 일어났는지를 증언하기 위한 그 역사적인 사실이 바로 이 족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느 때 어느 족속에게 일어났는지를 성경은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민족들의 죄악도 숨김없이 드러내주고 있는 것이 성경의 역사입니다. 사람의 족보는 여러분 창피한 것들은 아마 많이 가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족보는 낱낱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드러냄은, 죄악을 드러냄은 바로 구원적 구속사적인 역사와 바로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창세기 십 장에서 우리는 이러한 두 가지 족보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일 절에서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온 인류가 셈과 함과 야벳으로 그렇게 세 개의 인종으로 나뉘어졌다라고 십 장 일 절은 시작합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예, 이렇게 세 개의 인종으로 하나님이 시작을 합니다. 홍수 이전에는 하나의 인류였던 인종이 이제는 노아의 홍수 이후에 세 종으로 나뉘어서 셈과 함과 야벳, 그들이 아들을 낳았다. 예, 아들을 낳았다만 기록된 것은 딸을 안 낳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아들을 낳았다라는 것을 시작해서 딸들도 낳고 어마어마한 인구가 증가되는 시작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삼십, 십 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 족속들이요 홍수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성경은 분명하게 인류가 어떻게 시작되고 또 노아의 홍수에 어떻게 인종들이 나뉘어졌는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인류는 세계 종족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예, 흑인, 백인, 황인종 이렇게 해서 이 세 종으로 해서 나눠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창세기 구 장 십구 절에도 보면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분명하게 성경적인 기록을 통해서 오늘 이 인류가 어떻게 되었는지, 인종이 어떻게 또 거기서 나뉘고 나라와 민족이 또 그리고 언어가 나뉘었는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가 지금의 터키 아라랏산에 정착하였다면 따라서 셈과 함과 야벳도 이것을 중심으로 나눴다라는 겁니다. 함을 이 팔레스타인을 타고 남쪽으로 뻗어서 애굽과 아프리카로, 그래서 그의 시조가 됩니다. 야벳은 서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셈은 동남쪽으로 쿠르타스타 산맥과 자그로스 산맥을 따라서 동쪽으로 이동해서 바로 비옥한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라스강 하류에 정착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얘기합니다. 예, 그렇다면 여기서 신앙 혹은 구원의 그 승계가 연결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그리고 세 번째 아들 셋, 그리고 이 셋의 아들 에노스. 여러분, 에노스가 창세기 사 장에 어떻게 기록됩니까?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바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에노스 사 대부터 시작됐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기록되냐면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이 제호바라는 이름을 부른 그 시점이 바로 에노스 그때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고 에녹의 신앙은 므두셀라 그리고 라멕을 거쳐서 누구에게 옵니까? 노아에게 옵니다. 바로 십 대 이 자손인 노아에게 오므로 창세기 칠 장 일 절에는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사건을 예비하고 준비함으로 노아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노아의 신앙은 셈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이십 대인 아브라함에게 이어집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족보는 한편으로는 신앙, 곧 이 구원의 계승이 누구에게로 이어지는지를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족보 보는 게 누가 마태복음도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오늘도 십 장을 읽으면서 삼십이 절까지 여러분들이 읽었다면 지치셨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족보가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안다 그러면 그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그 기록을 하셨는지를 생각을 하면 좀 더 우리에게 우리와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이 기록한 족보는 어떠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주어졌는지 혹은 심판이 되어졌는지를 증언하기 위해서 족보를 기록한 것입니다. 예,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십오 절 십팔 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가 함께 십오 절 십팔 절을 보십니다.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성경은 이들의 지역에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일어날 것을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는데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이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여러분, 이 구원, 구원의 역사를 말씀해 주고 신앙의 계승을 얘기해 주면서 바로 선지자를 통해서 열방의 빛을 비시는, 빛을 비추시는 바로 메시아 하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족보에서 가나안의 족보를 기록한 또 다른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총을 누가 받았는지 그리고 어떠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는지를 증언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 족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 관계가 관련이 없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관련이 있다는 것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족보는 또한 어떻게 단절되어지는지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할 대상은 당대로서 족보가 끊이지만 여러분 또한 신앙의 계승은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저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떤 어, 가정은 신앙의 계승이 끊어지는 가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통해서 신앙의 계보가 계승이 이어지는 오늘날의 역사적인 사건도 저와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 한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셈 족속의 족보입니다. 십 장 이십일 절에 셈족을 족보에, 셈의 그 족보를 간단히 기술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이 셈에 대한 족보를 더 한번 자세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바로 이 셈을 통해서 신앙의 계승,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까지 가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셈의 아들은 엘람, 앗수르, 아르박스과 룻과 아람 오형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이 십일 장 십 절에는 셈이 다섯 아들이 있지만 셈의 아들 중 아르박삿이라는 그 한 아들만 신앙의 계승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역사는 창작이나 상상에 의해서 꾸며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거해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족보가 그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갑자기 어느 날 누가 딱 이 창시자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든 이후로부터 하나님은 이 오십 몇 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오기까지 그것을 연결해서 이어가고 있다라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의 뿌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의 족보를 보듯이 여러분, 우리에게 더 중요한 족보는 바로 신앙의 족보입니다. 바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까지 가므로 그리고 열방에 이르는 이 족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무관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연관이 있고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제시하는 교훈은 우리 인류가 서로 다른 조상을 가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동 조상을 소유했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인류의 공통된 속성에 대한 가르침, 교훈까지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전념해야 할 일은 좌절도 비난도 아닌 모든 인류를 사랑하신 바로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일이고 그의 말씀을 따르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족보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 족보를 여전히 봐도 이름을 외우는 것도 어렵습니다. 기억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하게 기억해야 되는 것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신앙의 계승을 통해서 온 인류를 사랑하신 그 구속사적인 또 하나님의 은혜가 이 족보를 통해서 흘러 넘치고 계속해서 가고 있다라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왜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있습니까? 바로 신앙의 계승을 우리가 이어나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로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계보, 이 족보가 이어지고 또 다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들이 이어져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바로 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바로 그것이 우리가 소망하는 족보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보는 이 성경의 족보가 앞으로 눈에 영원히 보여지는 족보는 바로 생명책에 기록되는 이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바라보는 영적인 족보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신앙을 자손들에게 잘 물려주어야 되는, 그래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한 부르심이 있고 또 그것을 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도 신앙의 계승이 끊이지 않도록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신앙의 족보를 지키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끊임없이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바로 우리의 메시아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하며 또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한 분 한 분을 그 족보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노아의 족보를 통해서 어떻게 신앙의 계승이 이어지고 이 족보가 쓰여지는지를 우리가 속속들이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와 또 은혜의 역사를 부어주시는 그 족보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그것이 우리와 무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와 상관이 있는 족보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인식하며 오늘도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족보에 연결되어진 그런 믿음의 계승자가 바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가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우리 믿음의 그 전승을 위해서 또 믿음을 이어나가는 그런 우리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온 한 분 한 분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또 만나 주시고 그 신앙이 정말 흘러 넘치게 하셔서 우리의 가정과 또 열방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통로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